혜경궁 김씨 어떤 글을 올렸기에 문 대통령 관련된 글은요. 문재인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소원이냐. 미친 달래반들. 문재인이 아들도 특혜 준 건 정유라네. 뭐 이런 글들을 올렸다는 거예요. 그리고요. 토론은 피하고 학예회는 계속한다. 예라 남자 박근혜야. 남자 박근혜. 걱정 마. 이재명 지지율이 절대 문 어벙이한테는 안 갈 테니. 문 대통령을 향해서 차마 말로 뭐라고 하기 그런 글을 올렸다는 겁니다. 이 혜경궁 김씨가. 그러면서 노무현 전 대통령 관련된 글도 올렸는데요. 노무현 시체 뺏기지 않으려는 눈물이 가상하다. 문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꼭 노무현처럼 될 거니까 그 꼴을 보자. 거의 뭐 막말과 가까운 글들을 올리기도 합니다. 그리고요. 세월호 관련돼서 혜경궁 김씨가 글도 올렸습니다. 당신 딸이 꼭 세월호에 탑승해서 똑같이 당하세요. 네 가족이 꼭 제이의 세월호를 타서 유족이 되기를 학수고대할게. 만약에 경찰의 말대로 이 혜경궁 김씨가 김혜경 씨라면 이런 글들을, 이 세월호 관련된 글들도 김혜경 씨가 올렸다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 칼럼은 이것만큼은 믿고 싶지 않다. 어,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박정하 대변인, 지금 이 결...
네.